주만이 나의 영원한 방패가 되시네. 이제 나 주를 떠날 수 없네. 나의 길이 확정되었네. 주께 나 달려가리. 무엇도 막을 수 없네. 영원히 나 주 곁에 머물리.
와, 여러분 지금 여기에는 인도의 델리에 저희가 와 있습니다. 저희가 지금 열방을 선교 중에 있는데요. 저희가 급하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.
네, 왜요? 왜 켰어요?
여러분 저희가요 2회째 국민일보에서 주관하는 브랜드 대상에서 특별히 문화 부분에서 수상을 하게 되었습니다.
와. 네.
이 상을 어떤 팀들이 받는 거죠?
네, 이 문화 부분 상은 또 특별히 크리스찬 문화를 선도하고 이끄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그룹한테 주는 거라고 들었는데 저희가 왜 받았을까요?
아무래도 저희의 버스킹 때문이 아닐까요? 저희가 많은 컨텐츠들을 만들고 있지만 또 그 중에서도 저희가 서울대에서도 했고 또 체코에서도 했고 저희가 또 어디에서 했죠?
광안리.
맞아요. 부산에서도 그런 버스킹들을 통해서 저희가 크리스찬 문화를 또 우리의 예배를 또 전파하고 있습니다.
광안리에서 했죠.
저희 이렇게 레비스탕스 열방을 향해서 저희가 이렇게 계속 전진해가고 있습니다. 계속해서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
감사해요. 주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하나님께 영광.
<laughs>
저는 세상에서 가수 활동을 하다가 하나님께서 어느 날 저를 찾아오셔서 더 이상 팬을 모으는 가수가 아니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어주겠니? 하고 저를 부르셨습니다. 저는 그 부르심에 응답해서 지금 예배자로 삶을 헌신해서 살아가고 있는데요. 앞으로 저와 또 레비스탕스의 찬양을 통해서 많은 다음 세대들이 깨어나고 살아나고 주님의 예배자들로 회복되는 일들이 있을 줄 믿습니다. 앞으로 더욱더 K-워십의 급류를 타고 이 예배의 물결이 더욱더 많은 열방으로 번져나가서 다음 세대들 주님을 예배하는 군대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.
소망. 주께 나 달려가리. 무엇도 막을 수 없네. 영원히 나 주 곁에 머물리. 나 주의 것 주 나의 것 영원히 주만 높이리. 예수 나의 모든 것.